크라켄 거래소, 마진 거래 룰 엄격화. 일부 미국 고객에게 마진 거래 제공 중단. 암호화폐 거래소 크라켄은 구일 마진 증거금 거래 규칙을 변경한다고 발표했다. 이를 코인포스트가 보도했다. 이십삼 일 이후 고객이 마진 거래를 실시할 때의 기준을 일부 엄격화한다. 이번 변경은 규제의 가이던스를 고려했다고 하지만 어느 기관의 어떠한 룰인지는 명확하게 되어 있지 않다. 크라켄은 암호화폐 업계에서도 일찌감치 운영을 하고 있는 거래소이다. 경제적인 자유의 제공과 금융소외 계층 포용을 추진하기 위해 암호화폐의 보급 촉진을 목표로 사업을 전개하고 있다. 공식 홈페이지에 따르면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의 범위나 실시한 계정 인증 절차에 따라 크라켄 고객의 계정은 다음과 같이 네 가지로 분류되어 있다. 향후의 대응으로서 크라켄은 지금부터 미국 거주의 투자가와 스타터의 고객에게 메일로 연락. 이십삼 일까지 필요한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할 경우 그 다음은 남아있는 포지션을 종료하는 것밖에 허가하지 않도록 한다. 또한 이십삼 일 이후도 남아있는 포지션에 대해서는 주문일로부터 이십팔 일 후에 기한 만료로 처리한다고 한다.